울프는 개인적인 삶뿐 아니라 여성의 삶과 사회적 위치에 대한 깊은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 여성은 대학은커녕 일반적인 제도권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하던 시기였죠. 우리나라 조선시대 여자들처럼. 그녀는 이런 현실에 대해 비판적으로 바라보며 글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히 누리는 나만의 방, 여자의 자유로운 사회활동, 내 생각대로 글을 쓰고 의견을 내는 일이 남자에 대한 또는 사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이던 시대였죠. 그녀의 작품 자기만의 방에서 방은 단순한 방이 아닙니다. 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여성이 독립적인 정체성과 자유를 가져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